상추는 비타민 A, 비타민 C, 칼슘, 철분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첫째로 상추는 눈 건강에 좋은 비타민 어를 함유하고 있어 시력 보호에 효과적입니다. 둘째로 비타민 C는 항산화 작용을 하여 면역력 강화와 감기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상추에는 비타민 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섭취하면 면역 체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셋째로 상추는 칼슘과 다량 함유하고 있어 뼈 건강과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철분은 적혈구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빈혈 예방에 효과적. 마지막으로 상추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화를 원활하게 도와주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이처럼 상추는 눈 건강부터 소화 개선까지 다양한 효능을 갖고 있으므로 식단에 적절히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상추에는 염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을 가진 분들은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